해놓은 데가 공항 앞에 있어가지고 아침에 오는 것보다 여기서 하루 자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바로 셔틀 타고.
굿데이라네요. 협찬 아니고요. 내돈내산.
제로 복숭아 아이스티.
어, 그래? 나 이거 먹을래. 그럼 불닭 먹어. 왜 똥 쌀까봐?
나한테 막 가지고 난리야. 그치? 아, 추?
언니가 해. 언니 거잖아.
계산 내가 했잖아. 네가 해.
알겠어. 야, 너구리 먹고 그랬나? 맛있어 보인다.
시끄러워, 네 거 먹어.
그러면 참치, 김치.
말을 제대로 해.
생각보다 맛없어.
응, 꺼져.
음.
용왕대.
어머나다, 진짜.
내가 너 인스타 팔로우하다가 유튜브 구독자로 넘어간 건 나 네 인스타 언팔할 것 같아. 네 지금 화면 봐봐.
귀여운데?
한 입 줄까? 잠시만.
반입만.
빨리 먹어. 내 손 잡지 마. 혐오스러워. 다 먹지 마. <laughs> 진짜 다 먹지 마.
어디 갔죠? 어디 갔죠?
다시 빠졌어.
어, 질겨.
안 먹어. 다 처먹어. 진짜 그냥 다 먹어. 아, 진짜 안 먹어. 너무 더러워서 못 먹을 것 같아.
언니 이거 좋아하겠다. 흑임자 후로스티드.
왜 욕먹는 것 같지?
난 그리고 올리브 추이스티도 하나 해줄래?
이거 하나 저거 하나 해서 반반 먹어.
그래. 너무 많이 시켰는데 우리 어떡하냐? 방금 금쪽씨 만났음. <laughs> 마스크 쓰고 있어서 다행임. 금쪽씨 반가웠어요. 그냥 꼴이 말이 아니라서 부끄럽긴 했는데 반가웠어요. 이 브이로그를 보고 있길 바라며. 후, 후쿠오카가 아니고 도쿄. <laughs> 안녕. 떠나요.
버스 탐. 너무 예뻐. 도쿄타워. 그치? 진짜 예뻐. 너무 좋은데요. 너무 춥고 거리가 진짜 다, 다 예뻐.
사연 봐볼래?
돈골 돈라면이 뭐야? 아, 돼지뼈. 아, 돈코츠네. 갑자기 이걸 주셨습니다.
진짜 맛있게 먹어.
한번 뜯어볼게요. 이런 걸 주셨어요.
아, 나 손에 파버튼.
잘 먹겠습니다. 좀 많이 짠데? 맛있다. 왜 갑자기 쇼핑을 하고 있는가? 웃겨. 우리 지금 브라자 보러 옴. <laughs> 어, 너무 귀엽다.
보조리. 하차.
우리는 메가 돈키호테에 왔다. 뭐야? 써보면 안 되겠지? 몰라? 내려놔. <laughs> 헬로키티 슬리퍼. 어머, 다 헬로키티야. 미쳤다. 어, 너무 귀엽다. 이거 살 거야. 휴족 시간. 쇼핑하다가 발견했는데 너무 예뻐요. 처음 보는 디자인인데 아무튼 요거 마음에 들어서 사기로 했음. 핸드폰이 먹통이 됐어요. 이심이 안 돼요. 사택으로 잡아야 되는데 지금 안 돼가지고 우리 그 호텔 보여주면서 Here お願いします <laughs> 이지랄. 한 거라고는 짠 라멘 먹고 걷고 신발 사고 끝. 다시 돌아온 절망편! <laughs> 여기 호텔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여기 호텔인 거예요. 걸어가고 있고요. 저는 다양한 경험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때문에 이제 이런 경험도 있으면 굉장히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고 이렇게 된 김에 그냥 재밌게 가보아요.
따봉할 힘이 안 나. <laughs> 존나 힘들어. 집 가고 싶어.
지금 너무 추워서 손이 빨개졌어요. 집 가고 싶어요. <laughs> 편의점 털러 옴. 우와, 어떡해. 언니 이거 맛있을까? 헉! 당고! 어, 당고, 당고. 드디어 당고. 먹어볼래. 우와, 이거 뭔가 맛있을 것 같은데? 우와, 푸딩이다. 나 푸딩 먹어. 우와, 언니 이거 맛있을 것 같아. 고구마, 고구마 모찌롤. 너무 많이 사긴 했는데 아무튼 다 먹을 것임. 바움쿠헨. 맛있겠다.
넌 거지같이 먹는 거 아니야?
음, 맛있다. 바움쿠헨. 음, 원래? 맛있다.
아.
당고.
먹기 전에 무슨 맛일 것 같아, 그게?
떡에.
꿀?
진짜 떡에 꿀이야.
응. 아, 갑자기 때리는.
올바르지 대한 아무 아니었는데?
뭐라고? <laughs> 말을 좀 제대로 할래?
크레이프, 까나페, 초콜릿 칩.
맛있어?
음.
엉덩이 같은 <laughs> 느낌인데?
우와, 엄청 몽글몽글. 안녕. 자려고 그랬는데 멋진 피부를 위하여 팩을 사러 돈키호테를 가고 있습니다. 위에 옷은 언니 거 뺏어 입었어요.
지금은 열두 시 삼십칠
삼십칠 분. 너무 졸려요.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아, 너무 예뻐.
보자.
돈키호테 왔다. 새벽 한 시에. 이거 맞는 것 같아.
그거 맞다고?
아닌 것 같아. 어딨지?
그 밑에 캡션을 켜. 아니야, 이거 아니야. 다른 거야.
모모야라우.
<laughs> 뭐라고?
모모야루. 모모야루.
그만.
모모야루.
<laughs> 그만해. 뭔가 상큼한 게 땡기는데.
모모야.
<laughs> 아, 빨리 그거 여쭤봐.
모모야. 안약 사고, 마스카라 리무버 사고, 팩 사고, 그냥 젤리 사고, 트로피카나 뭐 사고, 도쿄타워 보면서 가는 길.
그냥 젤리. 그냥 젤리. 그냥 젤리. 트로피카나.
나왔습니다. 오늘 둘 다 늦잠을 자버려가지고 의상 협찬 조서연씨 겉옷 빌려 입었어요.
뭐야?
추워서.
식당으로 그냥 찍는다.
어.
나 얼굴이 너무 동그란데?
여기 나 너무 부었는데? 일본에서 택시를 타면은 택시 확인 번호라고 해서 탑승 확인 번호가 이렇게 뜨는데 일본어로 말씀을 드려야지 편하잖아요, 서로. 근데 또 저는 학교에서 일본어를 배웠었기 때문에 숫자 정도는 셀 수 있습니다.
비와.
이, 이, 삼, 육, 오, 육, 칠, 팔, 구, 십 정도까지는 알아요.
나 이렇게 비니까 중이병 환자 같지?
어, 지금 약간 sagging해야 될 것 같아. 캘빈 빤스 안 입고 왔어?
어, 캘빈 안 입었는데 오늘?
그래서 지금 그 Million Dollar Baby 찍어야 될 것 같아. 비가 와요. 우울돼. 우와, 이게 뭐야? 저희는 오코노미야키,
몬자야끼라고 몇 번 말씀드리죠, 지금?
몬자야끼랑 야끼소바 먹으러 왔어요. 이게 약간 타코야키를 펼쳐서 먹는 그런 느낌이래요. 먹어봐요. 우와!
이거 그걸로 떠먹는 거임. 긁어 먹는 거야, 이거.
이걸로 먹는 거래. 음,
네 스타일은 아닌데? 반응이?
이런 맛. 문어랑 고기. 야키소바 기다리고 있었는데 내가 뭐라고 말해야 돼? 이러니까 언니가 파파고를 키라 그래가지고 파파고 열심히 켰어요. さっき注文した焼きそばを今いただけますか? 잘하는데? さっき注文した焼きそばを今いただけますか? 개 잘하는데? 야키소바 맛있겠다. 너무 미안하게 됐어요. 오늘 제가 삼각대를 챙겨놓고 안 들고 오는 바람에 해서 오늘 하루 종일 찍혀질 예정이니까 미리 미안해요.
어, 야, 눌러붙어. 먹어야 돼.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이 정도 나왔어요. 짠! 이걸 드디어 봤어. 우와, 자판기도 있어, 자판기. 음. 어, 비둘기, 씨. 어, 나한테 와, 오지 마. 시부야 스카이. 와, 너무 예뻐. 와우. 와우.
완전 일본이다, 여기.
여긴 일본이니까.
와, 이뻐. 여기는 뭐야?
이거 몰라? 이거 뭐야?
어, 여기 있다. 찾았다.
이거야?
어.
이거.
말차 크레페. 내 집착으로 이루어낸. <laughs> 어, 고양이 진짠 줄 알았네.
말 깜짝 씨. 기대하게 했잖아.
안녕.
안녕.
미야오. <laughs> 누구냐?
미야오. 아, 그만해. 마차 티라미수 오네가이시마스.
뭐지? 자, 여기로 와. 정말.
잠깐만, 나 이것 좀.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생각보다 조그맣군. 가자.
큰데?
예. 우와, 맛있겠다. 자, 빨리 먹어봐, 어떤지. 어때? 음!
맛을 잘 못, 아, 더러워. <laughs> 놀이기구를 저렇게 탄다고? 야, 너무 추운데?
나 이제 괜찮아졌어.
나 한 번도 안 괜찮아. 난 내 취향은 아니야. 커피 먹고 싶어져서 그거 먹을까?
나도.
느끼해.
우리 카페 갈까?
어.
무릎이 동상 걸렸습니다. 이거 맞냐며? 진짜 너무 춥다.
아이스크림 입고 꽂혀있네?
아이스크림 있는 거 먹자.
그래.
이거는 브라우니 아이스 라는데 브라우니에 아이스크림이 있는 거고, 이거는 카페라떼 아이스고, 저는 추워서 따뜻한 걸로 시켰어요.
브라우니. 브라우니 아이스. 아야.
야, 맛있겠다. 음, 와, 되게 달다.
부들부들하고 맛있는데.
부들부들하다. 약간 호두 같은 것도 좀 씹혀.
그 견과류 있잖아.
음.
그리고 나 아까 택시에서 살짝 코 골았다고.
나 택시에서 코 골았다고?
응, 그래서 유선이가 사이드 룸미러로 계속 쳐다봐서 내가 이거 툭툭 쳤는데 네가 계속 봤잖아.
진짜로? 나 많이 피곤했나 봐. 지금 여기 와서 하는 거라고는 쇼핑밖에 없는데 이게 맞는지.
<laughs>
진짜 연말 분위기 완전 최고야.
어, 여기 너무 예쁘다.
어, 진짜 이쁘다. 귀여운 거 같은데? 사야지.
마음에 드는 후드티를 찾았는데 너무 딱 맞는 느낌이에요. 저는 좀 큰 게 좋아서 암튼 포기. 이렇게 말해도 아무도 모르지요? 내 말투 이런 거 아무도 모르지요? 응 못 알아듣지요?
재밌지?
응 재밌지요? 아까부터 계속 이렇게 말했지요?
재밌네 그거.
뭐?
백종원. 재밌네.
이야, 맛 재밌다. 이거 동파육이에요? 아! 사람 진짜 많네. 세 가지 김치 모듬 이게 맛있대서 이거 시키고 생맥 두 개 시키고 우설 하나랑 안심 세트 하나 이렇게 시켰어요. 김치 삼 종 세트. 맛있네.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우설 첫 경험. 음, 맛있다. 음. 너 왜 울어? 아, 와사비 너무 매워. 이거는 뭐더라요? 치맛살이랑 갈비살이에요. 음, 맛있다. 맛있다. 음! 무르기 없기.
한입 탁 깨물기.
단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싸봐야.
한 입 꽉 깨물고 꿀떡 삼키세요.
레몬?
맛있겠다.
앙 하세요. 크게 한 입. 꽉 깨무시고 쭉.
맛있어.
<laughs>
구라치지 마. 아, 진짜 맛있어. 대존맛인데?
아시잖아.
안 먹을 거야? 안 먹어. 왜 먹고 앉아있는 거야? 아, 구라치지 마. 진짜.
다 먹고 나왔음.
다 먹고 나왔음.
나도 얼굴 빨개졌다.
어, 추워.
언니 근데 그거 알아?
몰라.
<laughs> 나 성인 되고 우리 설, 술 처음 마셨어. 거의 스물한 살인데.
애찌레기.
그냥 입을 다무는 게 어떨까?
알았다.
저는 이제 세븐일레븐으로 가가지고 편의점을 한번 털을 거예요.
편털.
또 편의점을 털어볼 건데요.
털어볼 건데요. 너무 추워요.
우와, 소이소스 라이스. 그래, 그거 먹자. 쪼꼬비 먹을까? 우와, 이건 뭐지? 바나나, 헉! 초코 바나나 초코비잖아. 언니, 초코 바나나 초코비.
먹어.
우와, 이거 뭐야? 고구마 모찌인가?
먹어봐. 사과자 같은 거 아니야?
먹어볼까?
그래?
궁금해. 언니, 우리 컵라면 하나 먹어볼래? 뭐가 맛있을까? 내 생각에 작은 걸 두 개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됐어, 이렇게만 사.
그래, 이건 뭐야? 몰라, 일단 이렇게 사보자.
나 손 없는데?
산용하치 외우는 중. こんばんは 산용하치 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할 줄 아는 말이 아리가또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모든 인사를 지금 아리가또로 하고 있어.
음, 조영원이 컨실러를 이렇게 발라줬고요.
아니, 애교살 그림 괜찮다고.
이, 나 인디언처럼 나와. 봐봐, <laughs> 진짜. 야, 이거 족장님이잖아. <laughs> 니도 지금 웃음 못 참잖아.
하이, 모자 돌려 쓴 거 아니고 언니랑 똑같은 거임. 근데 진짜 여기는 거리가 다 이쁘다.
그러니까. 뒤로 돌면 하나, 둘, 셋. 도쿄타워. 어, 비 와서 흐렸다.
왜 이래?
예쁘다.
진짜 이쁘다.
예쁘다. 여기는 도쿄 공하치.
곤파치래요. 맛있는 곳. 와, 진짜 이 계란말이 싸발놈이다, 이거.
미친놈이야.
진짜 맛있다. 닭 날개꼬치. 와,
아주 맛있어요.
정말 맛있다.
몇 시를 먹은 거야, 막은 거야?
이 미친 새끼 이거. 이 계란말이 엄마 거야.
엄마 또라이.
맛있다. 다 먹고 나왔음.
롯폰기 에키히가시?
아, 휴족 시간 또 붙여야겠다.
나 종아리가 아파.
나 허리가 아파. 어, 그래?
응.
또 택시. 한 번도 지하철을 탄 적이 없어. 비가 와. 너무 아쉽다. 숙소 체크아웃하고 짐 맡기고 하라주쿠에 갑니다. 쇼핑하고 엄마 아빠랑 친구들 선물도 사고.
아니,
오로지 베이프를 사겠다는 집념 하나로 여기까지 왔다. 결국 원하는 게 없어서 베이프 못 삼. 매장은 큰데 열받아 죽겠음. 정말 화가 남. 날은 흐렸는데도 이쁘다. 스테이크, 마늘 어쭈. 음. 음. 맛있어. 김치 먹고 싶다.
뭐?
김치. 아니, 여기 마음에 드는 집업을 딱 발견해서 사기로 했음.
맛있는 거 같다?
맛있겠다.
먹어.
뭐 먹지?
음, 존나 느끼해.
그래?
어?
먹었어.
말딱대는 더 맛있네. 어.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맛이냐면 구운 식빵에 생크림 진짜 개단 거 찍어 먹는 맛.
와, 무슨 돼지 카페가 다 있어. 애기 돼지야. 아, 귀여워. こんにちは。きゅうななはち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
음, 완전 맛있다.
아, 미치겠는 거야, 이게.
음, 너무 맛있어.